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FANOBO TV 거치대는 32에서 75인치 TV에 적합하며 이동이 용이하고 견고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와 높이로 조절 가능해 편리합니다. 설치도 간편하며 공간 절약 효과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달자브라켓 TV 스탠드는 75인치 TV를 안정적으로 지탱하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튼튼하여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보인 가정용 TV 장식장 스탠드는 튼튼하고 안정적인 제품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많은 만족감을 줍니다. 2위입니다. LA DERIVE TV 받침대는 튼튼하고 이동 편리하며 높이 조절이 가능해 DIY에 최적입니다. 조립도 쉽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1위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안정성의 이동식 TV 거치대입니다. 최대 40kg까지 지지 가능해 대형 TV에도 적합하며 바퀴 덕분에 이동이 편리합니다. 조립이 다소 까다롭지만 공간 활용도가 높아 추천합니다.